电量全满。
자, 오늘은 금요일 오후고 해서 친구랑 같이 춘천에 가서 닭갈비를 먹고 올 거예요. 아, 땀나. 아, 그래. 어, 우와. 우와, 저 지천 아니야, 지천? 어, 장난 아니다. 자, 할리. 할리, 어, 그런 것 같아. 막히진 않네. 근데 이거 진짜 엔진오일 때문에 뭐 문제 생기진 않겠지? 연비 엄청 떨어지긴 했어. 내일 갔다 와야 되겠다. 아, 이 차는 계속 같이 가. 짜증나. 어. 오. 인사했어. 이 앞이랑 우리 일행인 줄 알겠다, 야. 어, 맞아. 어. 왜? 배터리 잘못 간 거 아니야? 어. 아, 메모리? 어, 어떻게 그럼? 빨간불.
제가 이제 여기부터 뚫렸다. 아, 뚫렸어. 아, 이 뒤에, 아, 앞으로 빠지기 잠깐. 아니, 슈팅가 왜 일로 와? 아, 거의 다 왔다. 어? 어. 어. 어, 제가 이따 여기 오자. 어. 아니, 여기 스타벅스랑 저 위에 가면 특선도 있고, 여기는, 여기 생긴 지 얼마 안 됐거든. 여기 안 가봐서 스벅 한번 가보자. 여기 네이버야. <laughs> 여기 네이버 서버 건물이야. 와, 이건 뭐냐? 여기도 뭐 생겼다. 카페네. 이제 다리 건널 거야. 저기 소양댐이야. 아, 그래. 아.
뭐하냐? 이게 웃긴다. 그 웨이브 앱에서 들어가서 봐봐. 앱이잖아. 앱에서 이용권을 구매하게 하지? 그럼 프리미엄 2만 원 받잖아. 근데 웹사이트에서 하지? 13,500원이다? 뭐야? 아니 뭐 사기도 아니고 뭐 하는 거야 얘네?
메밀 부침을 시킬 거거든요.
왜?
집에 있거든, 이거.
집에 있다고?
어, 생각해보니까.
이게? 근데 집에 왜 있어?
엄마 친구분이 만들어서 보내주셨어.
강원도 가서?
원주 사서.
그 뭐야?
설탕.
설탕을 그렇게 넣어?
어. 설탕 같이 넣어.
안 넣으면 맛없대?
안 넣어도 돼. 자기 취향인데. 비벼지.
이거는 뭐야?
겨자걸? 그건 뭐 알아서 취향껏. 근데 뭐 그게 넣지 마. 이거는.
어. 청거에 나 거기다 세워놨어.
아, 근데 확실히 이너 장갑 껴야 되겠다. 아, 집에 갈 땐 껴야지. 아, 어, 없어.